청운입니다. 2026년 2월 19일 목요일, 임오일의 기운이 온 세상에 흐르는군요. 오늘은 양의 기운이 활발하고 변화의 움직임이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마음을 평화롭게 다스리며 각자의 띠에 맞는 운세의 흐름을 읽어 현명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2026년 2월 19일 목요일 띠별 운세. 쥐띠. 총운, 오늘은 마음의 평화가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외부의 자극이나 예상치 못한 변화에 흔들리기 쉬우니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서두르기보다 신중함을 택하세요. 조언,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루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평온함을 유지하세요. 소띠. 총운, 꾸준히 노력해온 일에 대한 결실이 서서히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다만 주변과의 소통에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세요. 조언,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총운, 오늘은 활기찬 기운이 넘치며 여러 사람들과의 협력 속에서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를 잡을 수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조언, 용기와 추진력으로 기회를 포착하고 주변과 협력하면 만사가 순조로울 것입니다. 토끼띠. 총운, 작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으나 지혜롭게 대처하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부드러움을 유지하고 갈등의 소지는 미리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조언, 유연한 사고로 상황에 대처하고 작은 변화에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세요. 용띠. 총운, 오늘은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주변의 도움을 얻기 쉬운 날입니다. 재물운이 따르거나 새로운 제안을 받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조언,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행동하되 겸손한 태도를 잊지 마십시오. 뱀띠. 총운, 에너지가 넘치고 의욕이 샘솟는 날이지만 자칫 과도한 자신감으로 이를 그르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역량을 과신하기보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열정은 좋으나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조급함을 버리세요. 말띠. 총운, 오늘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면의 성장을 도모하기 좋은 날입니다. 외부 활동보다는 자기 성찰의 시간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유익할 것입니다. 조언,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며 균형 잡힌 시각으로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양띠. 총운, 주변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소통해보세요. 조언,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따뜻한 마음으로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원숭이띠. 총운, 재치와 순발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신의 기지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서류나 계약은 꼼꼼히 확인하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언, 당신의 영리함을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고 작은 실수가 큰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닭띠. 총운, 자신의 주장을 너무 내세우기보다는 주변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입니다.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은 미리 피하고 조화로운 분위기를 만들려 노력하세요. 조언, 겸손한 자세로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융통성 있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 총운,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보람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변의 신뢰를 얻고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 나가세요. 조언, 꾸준히 노력해온 일에 더욱 집중하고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세요. 돼지띠. 총운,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마음의 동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세요. 모든 이어, 삶은 늘 변화의 연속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집니다. 오늘 하루도 자신의 운명의 흐름을 읽고 긍정적인 마음과 현명한 판단으로 아름다운 길을 걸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은 기운이 늘 함께하기를.